우리의 삶을 채우는 에너지. 가능성으로 푸릇한 열정, 미래에 대한 설렘, 함께라는 행복, 오늘의 일상을 지키고 더 나은 내일을 만들기 위해 우리는 산업 현장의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만듭니다. 스마트한 에너지 이용을 위해 최적의 에너지 활용 방법을 고민합니다. 이동하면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를 줄이고 효율이 높은 제품의 확산을 지원합니다. 한국을 넘어 세계로 지속가능한 에너지 생태계를 만들어가며 국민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 에너지를 전하고 에너지 문화와 지식을 널리 알리며 미래 세대를 키워갑니다. 우리는 당신과 맞이할 내일을 준비합니다. 국민과 함께 미래를 여는 에너지 리더. 한국에너지공단.